다 복을 받고 싶어 합니다. 이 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복은 이 땅의 복이죠. 어떤 사람은 돈을 최고로 생각을 합니다. 돈이 많은 것을 해결해 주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을 최고의 복으로 생각합니다. 병 없이 장수하기를 바랍니다. 이 성경 역시 복을 말해요. 근데 성경에도 여러 가지 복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 복을 주시는데 가만히 보면 이제 후손을 많게 해주겠다. 가나안 땅을 주겠다. 그리고 이 후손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해주겠다 하는 복을 내려주시죠. 이 아브라함의 복을 생각을 해보면은 땅과 후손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이 성도들도 복을 좋아해요. 그래서 성도들의 집이나 사업장에 가면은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는 이 성구가 걸려있는 모습을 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약속이죠. 하나님이 다윗의 왕조가 굳게 설 것을 약속하신 겁니다. 다윗의 후손이 계속 보좌에 앉을 것입니다. 이것을 그 다윗의 후손이 잘 되는 복을 말씀을 하시죠. 이렇게 성경은 다양한 복을 말합니다. 복의 종류가 있어요. 이 땅에서 받을 복을 말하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영적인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합니다. 여기 보니까 이 땅에 속한 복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복이에요. 땅에 속한 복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복입니다. 이 하늘의 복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죠. 이 신령한 복 그러는데 이거는 영적인 복 이런 뜻이죠. 그래서 물질적인 복이 아닙니다. 어떤 건강의 복이나 자녀들이 잘 되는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높은 지위에 오르거나 뭐 사업이 크게 성공하는 복이 아닙니다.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학위를 받는 복도 아니고 영적인 복이다 라고 말을 해요. 이 하늘에 속한 영적인 복이요. 그럼 이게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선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세요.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이 있어요. 선택. 이 선택은 뽑는 거죠. 이 땅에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을 뽑는 겁니다. 이 땅에 약 팔십이억 명이 살아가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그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신 겁니다.
이 축구 감독이요. 이 감독은 경기가 있는 날에 몸 상태가 좋은 선수들을 선발합니다. 이 자신의 전략에 따라 기량과 몸 상태가 좋은 선수들을 선택합니다. 이때 선발 기준은 선수들이 감독의 전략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기량이 있는가, 그리고 그것을 잘 실행할 수 있는 체력과 기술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봅니다. 사람이 사람을 선택하듯이 하나님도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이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들을 선택합니다. 이때 선택 기준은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보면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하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선택하는데 그의 기쁘신 뜻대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어떤 우리의 외모를 보고 하나님이 선택한 건 아니죠. 우리가 배운 것이 많고 학벌이 좋아서 우리를 뽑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돈이 많고 부잣집에서 태어났기 때문도 아닙니다. 권력 있는 집안을 뽑은 것도 아닙니다. 만일 이런 것들이 기준이 된다면 이 땅에서 돈 없고 학력 없고 권력 없는 사람들은 억울할 겁니다. 아, 이 세상의 기준을 따라 하나님이 선택한다고 하면은 아, 하나님도 다를 것이 무엇이냐 하고 억울해할 겁니다. 이 하나님의 선택이요, 세상 기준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은 그의 기쁘신 뜻에 따라 선택을 하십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어요. 정말 이 땅에 많은 민족들이 있죠. 보면은 백인들도 있고 이 황인족들도 있고 흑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럽의 대도시요, 이 파리나 런던, 암스테르담 이런 데 있으면은 인종이 그렇게 다양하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요즘은 이 혼혈들이 많이 태어나가지고요, 이 혼혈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유럽 대도시에 있으면은 정말 이 땅에 있는 다양한 인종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 구경하는 것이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어, 머리가 정말 금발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얗고, 어떤 사람은 또 빨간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또 갈색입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어떻게 다 이렇게 머리 하나, 팔 둘, 이 몸, 다리 둘 있는데 색이 다르냐 하는 거예요. 색이 다르냐. 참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기하게 만드셨어요. 개인적으로 사람 구경할 때 보면은 게르만 민족이 잘생겼습니다. 키도 크고 늘씬하고 코도 오똑하고 금발이에요. 아주 잘생겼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프랑스 여성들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보면요. 그래서 사람 구경하는 게 아주 재밌어요. 이렇게 다양한 민족들이 이 땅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을 하신 거예요.
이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자부심과 자긍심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선민 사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는 단순해요. 이스라엘이 어떤 큰 민족이어서 선택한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정말 작은 민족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는 이스라엘이 똑똑해서 뛰어나서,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성경을 읽어보면 아주 강팍하죠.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는 아주 고집스러운 망아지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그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어요. 그 이유는 첫째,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나님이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 종말론적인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선택을 해요. 근데 그 기준은 하나님이 기쁘신 뜻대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약 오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단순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셔서 선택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주권이죠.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우리 성도님들을 선택하신 거예요. 우리가 잘나서 뽑힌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생겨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건 아니죠. 이래서 성도들끼리는 서로 비방하거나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서로 이해하고 품어주고 사랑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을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그러고 비난하고 이 평가를 하고 하는 거예요. 이것들은 월권이죠. 월권. 하나님이 선택하셨는데 내가 자꾸 뭐라 그러는 거야. 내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고 내 기준을 가지고 비난하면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 이놈이 그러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귀하고 소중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는데 아이 좀 내가 보기에는 저 사람이 좀 못난 것 같다. 그러면서 이렇게 막 평가를 한다. 이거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월권이죠, 월권. 그래서 참 이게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 다른 사람을 이 비, 비난하고 비방하는 거예요. 특히 성도들을 비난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게 교만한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심판의 자리에 올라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을 하시는데 창세전에 선택하셨다고 그래요. 이게 좀 재밌는 말이죠. 아주 신기한 말입니다. 이 창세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지구의 토대가 놓이기 전이에요. 지구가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 지구 우주 만물이 생기기도 전에 우리를 선택하셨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하고 말합니다. 참 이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의 지혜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지구를 만들기도 전에, 이 지구 역사가 시작하기도 전에 이 땅에서 일어날 일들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누가 태어날 것인지, 누구를 선택하실 것인지를 미리 정해 놓으셨습니다. 우리의 이 작은 머리로는 상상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좀 믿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해가 잘 안 되니까요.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잘 생각해 보면은 참 하나님의 논리에 따르면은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이 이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고 그래요. 말씀 한마디로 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과 우주를 한번 보십시오. 정말 질서 잡혀 있지 않습니까? 질서가 정연합니다. 이 우주가 만들어지고 이 우주가 형성되고 질서 있게 돌아가는 것을 보면은, 과학자들이 설명하는 것을 보면은 이게 단순하지가 않거든요. 이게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어떻게 정말 이 우주 만물을 만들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실 것을 이 계획하셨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이 지혜가 있으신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주가 창조되고 질서가 잡혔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를 보면 정말 신기합니다. 이 지도를 펼쳐놓고 보면요, 우리는 정말 작은 나라에 살아요. 세계 여행을 해보지 않습니까? 정말 중국이나 미국을 가보면은, 러시아를 가보면 광활하다, 한마디로 광활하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가도 가도 끝이 안 보여요. 정말 이 벼락 치는 게 저 끝에서 벼락 치는 게 이렇게 하늘에서 땅까지 닿는 게 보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이게 넓은 나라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지구가 엄청나게 큽니다. 근데 이 지구보다 더 큰 별들이 정말 많다고 그러잖아요. 이 지구보다 더 큰 별들 옆에 지구를 갖다 놓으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한 점에 불과합니다. 정말 작은 점에 불과해요.
근데 더 신기한 거는 이런 별들이, 이 지구 행성들이 이 공간에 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추락도 하지 않고 떠, 있, 떠 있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질서를 찾고 계시느냐 하는 거죠. 이 지구가 자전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시간당 약 천육백 킬로미터 속도예요. 일 초에 약 오백 미터의 속도로 달립니다. 지구가 자전뿐만 아니라 공전도 해요. 태양 둘레를 돌고 있어요. 지구가 태양 둘레를 돌고 있는 속도가 시간당 약 십만 킬로미터입니다. 초속 약 삼십 킬로미터를 가요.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태양 주위로 이렇게 이 태양계 행성들이 돌고 있는데 이 태양계 자체가 또 돌아간다고 그래요. 어떻게 이런 우주를 만드셨죠? 그러니까 이 큰 우주를 만드신 분이 이 말씀 한마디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디자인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이걸 보면 하나님의 지혜가 어마무시한 거죠. 어마무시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지구가 생기기도 전에 누구를 선택하실 것인지를 예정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창조의 근거에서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께는 가능하죠. 하나님께는 가능한 겁니다. 이래서 정말 신기하죠. 어떻게 하나님의 선택이 창세 전에 그렇게 되셨느냐 하는 거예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러죠. 하나님의 선택으로 우리가 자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우리가 어렸을 때 이 옆집을 보면 좀 부러운 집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집보다 잘 사는 집들이에요. 부럽잖아요. 또 특히 이 아버지를 보면 아버지는 뭐 대기업 사장이에요. 어머니도 뭐 잘 나갑니다. 대학 교수예요. 뭐 이러면 정말 부럽습니다. 그러면서 야, 내가 저 집에 태어났더라면 이런 상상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우리 아버지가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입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도 아니고 대기업의 회장도 아니고 그보다 더 뛰어나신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세요. 이 지혜와 능력이 많으시며 인자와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우리가 이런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을 받은 거예요. 놀라운 일 아닙니까?
우리는 이래서 우리 자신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잖아요. 내가 귀한 사람이죠. 또한 우리 옆에 같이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이 귀한 분들입니다. 이래서 성도들끼리는 서로 사랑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서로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무시할 권리가 우리에게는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이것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에요. 이 영적인 복이요. 이 신령한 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복입니다. 이래서 삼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라고 말을 합니다. 오 절도 보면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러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우리의 구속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창세 전부터 계획하셨다라는 사실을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하늘에 속한 영적인 복이요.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의 통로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고 삼 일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 복을 받아요. 죄를 용서받고 의롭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신령한 복이요. 이 신령한 복이 우리 후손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이 같은 시대를 살아간 두 명의 삶을 연구해 놓은 자료가 있어요. 한 사람은 무신론자, 한 사람은 이 기독교인이에요. 이 맥스 죽스라는 무신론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여성과 결혼을 했어요. 이, 이 가정을 통해서 그의 가, 가문에 오백육십 명의 사람들을 한번 추적해 봤어요. 그랬더니 삼백십 명이 거지로 죽었고 백오십 명이 범죄자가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일곱 명이 살인자였고 백 명이 술주정, 술주정뱅이였어요.
참 이 죽스라고 하는 사람의 후손들은 미국 정부에 백이십오만 달러 이상의 손해를 끼쳤다. 이런 자료가 있습니다. 근데 이 맥스 죽스와 같은 동시대를 살아간 조나단 에드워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이제 헌신된 기독교인이었는데 경건한 자매와 결혼을 해서 이제 후손들을 낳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의 후손 천삼백구십사 명을 갖다가 추적해 보니까 그들 가운데 열세 명이 대학 총장이 됐어요. 육십오 명이 교수가 되었고 세 명이 미국 의회의 상원 의원으로 선출됐습니다. 삼십 명은 판사로, 백 명은 변호사로, 오십육 명은 외과 의사로, 칠십오 명은 군대 장교, 백 명은 유명한 선교사와 목사와 작가가 되었습니다. 참 이 집안은 대단한 집안 아닙니까? 너무나도 이제 뭐 상반된 이런 무신론자와 이 기독교인의 가정을 이 비교한 점도 있겠죠. 너무 상반된 그런 가정을 비교해 놓은 점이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이 신앙이, 신앙이 후손들에게까지 미치는 영향이 상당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 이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복이 있어요. 하늘의 복이에요. 이 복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의 자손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요, 이 영적인 복을 받은 사람들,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들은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러죠. 참 여기 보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 하늘에 속한 복을 받은 사람들이요, 경건하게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거짓말하고 속이고 남의 재산을 빼앗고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죠. 약한 사람을 괴롭히고 짓밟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질투하고 시기하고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모함하는 사람이 아니죠. 거룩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이 영적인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사랑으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 안에서 그러잖아요. 사랑 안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웃에 대해서 질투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부드럽게 대하며 온화하게 대하는 겁니다. 친절하게 대하며 오래 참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복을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죠. 우리가 복을 받았죠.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거예요. 자, 육 절을 보세요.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니까 이 영적인 복을 받은 사람들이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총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거죠. 예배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사실은 시편을 읽어보지 않습니까? 시편을 읽어보면 시편은 우리에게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래요. 새 노래로. 근데 요즘 새 노래는 되게 어려워요. 요즘 부르는 복음송 보면은 되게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우 저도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요즘 젊은 세대들은 못 갖춘 마디, 그리고 막 엇박자, 그리고 박자를 너무 많이 쪼개놔가지고 아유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이것을 보면은 하나님은요, 새 노래로 찬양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근데 이제 기성세대들이 따라가기가 좀 어렵죠. 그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새로운 세대는 계속 올라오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새 노래로 찬양을 하라고 하시고, 그러니까 참 이게 뭐 기성세대들이 맞춰줘야 되는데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어려운 건 사실이죠. 그죠? 그래서 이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요, 이거는 하나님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이 가사의 은혜를 받는 거죠. 곡이 어려우면 가사의 은혜를 받는 겁니다. 참 우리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가시며 사랑으로 행동하고 또한 하나님을 진실하게 찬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거룩하게 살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예배를